야옹. 야옹. 다소곳하게 잠들어 있는 우리 첫째. 가윤이 어디 가요?
밖에서 고양이 이마.
고양이 뭐 주려고?
추리.
칠일. 좋아?
응.
고양이는 어떤 애 좋아한다 그랬어? 응?
음.
고양이는 세수 잘하잖아. 아까 봤잖아.
응.
어떤 애 좋아한다 그랬어?
음. 깨끗하네.
<laughs> 우리 가윤이 학교 가요?
아니요.
그럼 어디 가요? 고양이 학교 가요?
네.
<laughs> 고양이 잘 만나고 와요. 안녕. 갔다 와.
땀에
자, 오늘은 어디 가죠?
비자림이요?
지금 뭘 드시고 계시죠?
새우깡이요. 아, 맛있어!
다 왔네. 왼쪽에다 주차하면 돼.
안경 언니 바꿔 해보자.
어, 귀여운 애다. 자, 들어갑니다. 천년의 숲 비자림.
진짜 힘들 거야. 너가 해보질 않아.
어, 많이 뛴다.
구.
벼락 맞은, 벼락 맞은 비나, 비자나무가 있대.
음.
그래서 비자림이야?
엄수대. 비자림 돌멩이도.
우리 여기서 걷고 가?
가윤이는 일찌감치 저기 맨발 걷기 시작하네.
가인이 짱.
진짜?
가윤이 짱이네.
가민이도 짱이에요.
나무가 여덟 살이야.
아, 나 이거 들기 싫은데.
아니, 나, 내, 내, 어, 어떻게 하냐고?
아니, 왜 때려봐.
어, 나 안 찌르봤어.
아니, 들라는
위로 이렇게 위로 이렇게 그냥.
가족 모두 맨발
들라는 적 없는데.
야, 이렇게 그거는
걷기.
숨골을 통해 지하로 스며든 빗물은 암석의 틈 사이를 통과하는 동안 점점 깨끗해지면서 제주 삼다수를 만들고 숨골 내부를 통과해 나오는.
아, 왜 있는 거야?
선글라스가 훨씬 멋있구나.
와. 지렛대. 어, 돌이 있어. 이거 딱 꽂아서 딱 하면 편하게 들 수 있어. 지렛대, 지렛.
어?
하지 마.
저기요, 너무 잘생기셨는데 저랑 사귀실래요?
아냐냐냐.
아니요, 안 나, 안 돼, 매매님.
이렇게 발 뻗어봐.
가민이가 제일 못 보더.
끼면 되지.
복근이, 복근이.
아, 이제 집에 가서 발로 씻으면 돼.
안 돼.
집에 가서 안 씻을 거야?
아니,
또 먹을 거야?
나 마실래.
아니, 안 먹을 거지.
응. 던지냐?
나도. 아, 나 찍지 마.
알았어.
아, 찍지 마.
아, 나 할머니 찍는 거야.
가윤아, 동생 낳아줄까?
응? 아니.
왜?
아, 그러면 계속 뭐 할 때, 아, 언니는 알자! 이러면.
아, 벌써 딸로 정해졌구나. 셋째가. 그치?
네, 고기는 제가 잘라드려요.
감사. 가윤이 맛있어? 설거지하고 가는 것 같은데? 근데 저기 언니는 찍지도 않는데 자기 찍어달라고 꼭 얼굴을 <laughs> 가리고 있는 것 같아. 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무식냉면. 맛있지? 할머니도 한 드셔보시라고. 달고나 먹는 것 같아. 음, 나도 한 입. 가윤이 너무 귀엽다. 장난 아닌데? 저기 제주도 소녀 나타났네.
잘 어울린다.
가자.
말차 있다, 말차. 와.
두 개가 나는 딱 두 개.
그죠? 음. 맵지롱하고. 자동, 예, 예.
사동.
자, 로또 일 등 당첨 기원.
숙소 도착. 어, 고양이 있네, 진짜?
도망도 안 가. 열쇠.
열쇠?
너한테 추루를 주려고
아우.
둘째 언니가 왔다. 아우, 기다렸어, 가윤아. 냐옹냐옹한다.
저거.
아, 배고팠나 봐.
저거 냐옹이.
첫째 언니가 주는 추루. 자, 우리 가민이 오늘 고기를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고기 사진을.
아니, 그름,
왜 고기 사진에도 네 얼굴이 있어요? 왜 자꾸 가리려고 하세요?
아니, 그름 보여주지 마.
아, 네네.
<laughs>